있습니다.
보험공간의 특성을 감안해가지고 이번 영상에서는 다른 질문을 받아드리겠다는 방향으로 한번 답을 만들어.
하지만 이 부분은 평균 근속연수 이런 부분까지 한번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한순간의 방심과 관리 허술로 위기는 다시 올 수 있습니다. 안심밴드는 다가올 위기를 최소한의 비용을 지불해서 막는 방안이 될 것입니다. 안심밴드는 기본적인 인권을 억압하며 현재 확진자와 사망자가 감소하는 안정적인 상황에서 도입하기는 너무 과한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의견이 분분한 사회 이슈를 다루는 나 혼자 찬반토론 진행자 홍성훈입니다. 세계는 코로나와 여전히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다행히 대한민국은 안정세에 접어들고 있으나 안심할 수는 없는 상황이며 정부에서도 5월 5일까지 사회적 거리두기를 유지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한편 일부 자가격리자들의 무단 이탈을 통해 코로나 재확산의 우려와 격리자들에 대한 관리 강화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자가격리를 위반한 사람들의 동의를 얻어 스마트폰과 연동해 위치를 추적하는 안심밴드를 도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국민의 안전을 위해 도입을 찬성하는 의견과 기본권을 침해하는 과한 조치라며 반대하는 의견이 충돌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토론, 자가격리 안심밴드 착용 찬반을 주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토론 참여할 패널분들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찬성 측의 홍찬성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어서 반대 측의 홍반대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럼 지금부터 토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패널께서는 기조 발언 이후 자유롭게 의견 개진해 주시기 바라며 홍찬성님부터 발언 시작해 주시죠. 네, 자가격리 안심밴드 착용에 대해 찬성하는 홍찬성입니다. 그 이유는 코로나의 재확산을 막아 국민의 건강권을 지키고 현재 방역 시스템의 허점을 보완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조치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계속되는 사회적 거리두기와 일상생활의 제한 등 많은 국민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방역전선에서 일하는 공무원, 공공기관 근로자, 의료진 등은 더욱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키는 다수의 국민과 방역전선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노고를 일부 이기적인 사람들이 수포로 만들며 타인의 건강과 생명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실제 자가격리 대상자임에도 노래방, 카페, 음식점 등 외부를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무책임한 행동을 한 사례들이 보도되고 있습니다. 현재 시스템은 이들의 이탈을 사전에 방지하는 것이 아니라 사후의 동선을 파악하는 사후 관리밖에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무단 이탈자들의 외출을 빠르게 방지하며 감염의 재확산을 막는 것이 필요합니다.
공익을 위해, 많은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 안심밴드 도입은 불가피한 선택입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안심밴드 도입에 대해 반대하는 홍반대입니다. 안심밴드는 기본적인 인권을 억압하며 현재 확진자와 사망자가 감소하는 안정적인 상황에서 도입하기는 너무 과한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안심밴드는 신체의 자유와 이동의 자유, 사생활의 자유와 개인정보의 자기결정권을 억압하는 기본권에 대한 중대한 제한입니다. 그러나 안심밴드는 이러한 권리들을 제한할 수 있는 정당한 근거가 없습니다. 감염예방법 등 관련법상 아무런 근거가 없는 기본권 제한이며 헌법에 어긋나는 조치입니다. 세계 주요국들이 하루에 1000명 이상 확진자가 발생하고 수백 명이 사망하고 있으나 우리나라는 확진자가 한 자릿수에서 10명대, 사망자는 10명에서 1명으로 안정된 상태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안심밴드는 국민들의 가장 기본적인 권리를 근거도 없이 억압하는 과한 정책이기에 반대합니다. 국민의 기본권은 예외적으로 제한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전염병으로 인한 전례 없는 국가비상사태입니다. 감염예방법 제49조에 따르면 관할 지자체장 등이 감염병 의심자를 격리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며 격리 방법까지 지자체가 판단할 수 있습니다. 정부 지정시설의 격리나 안심밴드 착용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것도 말씀드립니다. 또한 처음부터 격리 대상자들에게 안심밴드를 착용시키는 것이 아니라 자가격리 지침을 어긴 사람들에 한해서 그러한 안심밴드가 조치로 취해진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가격리를 성실히 지키는 분들에게는 안심밴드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코로나 확산 초기 슈퍼 전파자들의 활동으로 다수의 사람들이 감염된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방역 모범국으로 불리던 싱가포르도 안정세를 보이다가 학교 개강과 외국인 노동자에 대한 관리 허술로 다시 확진자가 1000명대로 증가했습니다. 한순간의 방심과 관리 허술로 위기는 다시 올 수 있습니다. 안심밴드는 다가올 위기를 최소한의 비용을 지불해서 막는 방안이 될 것입니다. 선택과 동의를 말씀하셨는데요. 그러나 신체의 자유와 이동의 자유, 사생활의 자유 등 이 중대한 권리들이 동의를 얻었다고 제한 가능한 대상으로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법적인 근거가 있다고 하셨으나 전자팔찌 착용 동의 여부가 격리 방법을 판단하는 기준의 핵심입니다. 근데 그 동의가 과연 자발적인 동의일까요? 안심밴드를 안 찬다는 선택을 함으로써 시설 격리를 받게 되거나 해외에서의 입국이 거부된다고 가정했을 때 그에 따른 밴드 착용 동의를 과연 순수한 동의로 볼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4월 22일 기준으로 전국의 자가격리자는 약 46,300여 명, 무단 이탈자는 269명입니다. 많은 자가격리 대상자들이 자가격리를 잘 지키고 있는 상태에서 안심밴드 도입은 너무 과한 제한입니다.
그리고 코로나 사태 초기와 다르게 현재는 이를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고 사회적 거리두기로 확진자도 한 자릿수까지 줄어든 안정적 상황입니다. 시스템도 정비되어 있지 않고 확진자가 수백 명씩 나오며 사회적 거리두기가 지켜지지 않던 감염 초기와는 명백히 다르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현재 관리 시스템은 자가격리 앱의 타인 도움을 통한 대리 확인, 이탈자의 사전 방지 불가, 모든 격리 대상자들을 대상으로 전화와 현장 방문을 할 수 없는 행정력의 한계 등이 드러난 상황입니다. 국민의 기본권을 억압한다고 말씀하셨으나 바로 그 국민들이 안심밴드 도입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8일 리얼미터의 여론조사에 따르면 감염 확산 방지 차원에서 찬성한다는 응답이 약 77.8%로 인권 침해 요소가 있으므로 반대한다는 16.5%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태의 장기화와 새로운 전염병에 대한 대비를 해야 합니다. 일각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단기간에 종식되지 않고 수년 이상 지속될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태가 장기화되면 사회적 거리두기는 필연적으로 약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코로나 외에도 신종 감염병이 계속 발생할 수 있는데 안심밴드는 사태의 장기화와 혹여 발생할 새로운 감염병에 대한 효과적 대책이 될 것입니다. 여론을 말씀하셨으나 찬성한 사람들의 거의 대다수는 격리자가 아닐 것입니다. 여론이 지지한다고 안심밴드의 정당성까지 확립될 수는 없습니다. 당사자가 아닌 다수의 의견으로 당사자인 소수가 희생되는 것이 과연 당연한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자가격리자들의 권리를 제한하고 억압만 하는 것이 능사가 아닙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가장 힘든 것은 격리자들입니다. 4월 6일 놀이터를 산책한 두 명의 모자가 자가격리 위반으로 신고되었습니다. 이들 모자는 마스크를 착용하고 6분간 인적이 없던 놀이터를 산책한 것이 전부였으나 그로 인해 1천만 원의 벌금 위기에 처했습니다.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이 갇히는 교도소도 하루에 30분 외부에서 운동하며 햇빛을 쬐 수 있는 시간은 줍니다. 근데 격리자들은 잠깐 바람을 쐬러 나가는 것조차 허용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스트레스와 피해는 주거시설이나 환경이 열악한 취약계층이 더할 거예요. 그리고 이들에게 채우게 되는 안심밴드는 노출이 쉬운 손목에 채워지는데 자가격리자들에 대한 부당한 편견과 혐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들은 범죄자가 아닙니다. 범죄자가 아님에도 기본적 권리를 박탈당하고 사회에서 그 위치가 계속 축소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억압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격리자들의 권리도 신경 써야 합니다. 네, 토론 시간이 다 되어서 이제 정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패널분들 마지막 발언 부탁드립니다. 먼저 홍찬성님 말씀하시죠. 감염 우려 속에서 다수의 건강보호를 위해 개인의 권리 희생은 불가피하다고 봅니다. 국가의 안전, 타인의 건강권과 생명권은 보호가 절실한 헌법상 권리입니다. 사태가 장기화되며 사회적 거리두기마저 약화되는 현 상황을 관리하기 위해 안심밴드는 도입되어야 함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홍반대님은요?
웨어러블 감시장치는 휴대전화 위치정보 활용과는 차원이 다른 직접적 인체 감시입니다. 방역을 빌미로 채택된 각종 비상사태 법령과 추적 감시로 국민의 자유가 유례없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오랜 고민과 시행착오를 거쳐서 이룩한 인권적 가치는 위기 상황을 이유로 허물어버리면 다시 쌓아 올리는 것이 매우 어렵고 시간이 걸린다는 것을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상황이 수개월간 지속되며 많은 분들이 사회적 거리두기에 피로감을 느끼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한다면 우리 사회는 점점 코로나19로부터 안전한 사회로 나아갈 것입니다. 개인의 기본권 제한과 공익과의 균형성, 피해의 최소성 등에 대한 엄격한 검토, 법률적 근거 하에 최선의 조치가 취해지길 바랍니다. 오늘 고생하신 두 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